스물네 살 때 나는 처음으로 직장을 가졌다. 월급 백팔십만 원. 그때 나는 딱 하나의 목표가 있었다. 천만 원 만들기. 정말 악착같이 아꼈다. 일, 이 년 동안은 진짜 허리띠를 졸라매며 살았다. 그리고 결국 천만 원을 만들었다. 그 돈이 내 인생의 밑거름이 될 줄 알았다. 근데 아니었다. 너무 악착같이 모았던 탓인지 돈을 손에 쥐자마자 마음이 확 풀려버렸다. 게다가 회사를 그만두고 알바만 전전하게 되면서 이미 커져버린 소비 습관을 백만 원짜리 알바비가 감당하지 못했다. 천만 원은 서서히 조용히 손에서 사라져갔다. 그리고 스물일곱 살이 된 지금 아빠가 말했다. 그 말을 듣고서야 정신이 번쩍 들었다. 나는 내가 돈을 많이 쓰는 걸 어렴풋이 알고 있었지만 누군가에게 직접 그 말을 듣는 건 또 다른 충격이었다. 그래서 결심했다. 앞으로는 가족의 도움 없이 알바비만으로 생활해보기로. 그 전에 내 소비 습관부터 점검해보려고 한다. 먼저 제 카드입니다. 일주일 동안 백이십만 사천사백구십 원. 그 다음은 아빠 카드. 아빠 카드로는 일주일 동안 이십오만 삼천육십 원. 그리고 합치면 네. <laughs> 일주일에 약 백오십만 원을 썼습니다. 교정비 제외해도 그냥 소비만 구십만 원. 네, 심각합니다. 이제 진짜 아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다음 월급부터는 알바비만으로 생활해 보겠습니다. 과연 일주일에 백오십만 원 쓰던 사람이 한 달에 백만 원으로 살 수 있을까요?